너희는 기억나는 악몽이니?
뭐야 이 녀석. 생김새는 베이가처럼 생겨가지고 말이야. 일로와. 어? 얘들아, 어? 어? 아니 베이가 누가 키웠냐? 그래, 내가 skill up을 안 했네. 내가 skill up을 안 했어. skill up을. 이 스킬 레벨 올렸거든? 달라진 모습 보여줄게. 아니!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왈도쿤입니다. 오늘의 제가 준비한 게임 빰빠라밤빰빰 쿠키런 킹덤. 자, 오늘 쿠키런 킹덤을 해볼 겁니다. 저번에 정글 전사를 가차를 결국 뽑아버렸죠? 뽑았다고 해야 되나 천장 찍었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뽑긴 뽑았습니다. 대충 정글 전사의 위력을 맛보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왈도쿤. 이제 남은 거는 대망의 7챕터 돌입. 정글 전사로 한번 7챕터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번 컨텐츠는 7챕터를 클리어를 목적으로 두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갑시다. 일단 우리의 오늘의 목표는 이 잊혀진 마법 학당을 챕터를 클리어하는 거예요. 이 챕터를 끝까지 가서 클리어하는 겁니다. 깰 수 있겠지. 워낙 우리 애들이 좀 많이 세가지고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뒤지시고 꺼지시고. 순수 컨트롤이 필요하다 이 말이야. 좀 세다? 됐다, 깼다. 아, 근데 상당히 세다 얘들. 번개 쏘는 게 좀 많이 아픈데 뭐 이 정도야 뭐 버틸만 하니까. 위험했다.
이번 건 좀 매울걸?
오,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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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다 됐어. 계속 무난하게 깨고 있네요. 덤불을 치우니까 버려진 건물이 나타났어. 이런 굉장한 곳이 숨겨져 있었구나. 들어가 보자. 세인트릴리 쿠키? 왜 거울 안에 있어? 거기가 편해? 처음 만났을 때처럼 금방이라도 사라져버릴 것 같아. 난 설탕백조가 해준 말을 듣고 비로소 기억이 났어. 나는 검은가루 전쟁 때 친구들을 모두 잃고 혼자 살아남았어. 대신 그때의 충격으로 기억을 잃고 만 거야. 또 어둠 마녀 쿠키 그 새끼야? 그리고 어둠 마녀 쿠키는 이곳 나와 퓨어 바닐라 쿠키가 함께 공부했던 마법 학당도 몰락시켰어. 대체 무엇을 위해 죄 없는 학생들까지 공격했던 걸까? 우리가 기억을 찾아줄게. 그럼 어둠 마녀 쿠키와의 결전에서 이길 수 있었을 거야. 고마워 모두들. 그럼 부탁할게. 나머지 기억들을 모두 찾아줘. 아, 나... 야, 가져갈 거 없는지 털어보자. 야, 이거 가져가. 이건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 어?
거기 바삭한 친구들아, 내 말 좀 들어줄래? 난 오래전 마법 학당에 놀러왔다가 학교에 발이 묶여서 나갈 수가 없게 됐어. 다시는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지만 딱 하나 그리운 게 있다고. 바로 아이스크림이야.
알벽수까지 섬뜩해지는 그 아이스크림?
아이, 잘 알고 있구나. 여기 있는 여러들 중에 아이스크림을 갖고 있는 유형이 있을 거야. 걔네를 설득해서 내게 아이스크림을 좀 가져다 줄래? 그럼 죽어도 여한이 없을 것 같아.
이미 죽었는데? 너 이미 죽었잖아. 와, 세인트 릴리 쿠키는 이번에도 수석이구나. 아니, 어떻게 네가 남자예요?
아니, 여자 그려놓고 남자라고 우기는 거 봐. 개역겨워. 남의 성적표는 함부로 보는 게 아니야. 근데 좀 어울린다 얘네 둘.
<laughs>
아니, 미안해. 일부러 보려던 건 아니야. 축하해주러 왔다가 우연히. 넌 몇 등인데? 점수로는 너보다 한창 미치지만 등수로는 2등이지. 이번엔 넌 월반을 신청해도 되겠다. 안 그래도 그럴 생각이었어. 지금 받은 내 수준과 맞지 않거든. 와, 역시 사실은 나도야. 어째서 네 반 친구들 모두 널 좋아하고 따르잖아. 하지만 너와 함께 공부해보고 싶은걸? 얘들 뭐야 뭐야 찍네? 야, 커피 갖고 와.
이번 건 누가 왈도쿤 아니랄까봐
우유랑 한가 먹게 얘들.
내 매력에 빠져봐.
옆으로만 떡칠한 거 봐.
이제 알았냐? 소식이 좀 늦다. 차! 우와, 유령마을에 아이스크림을 얻었어. 설득은 아니었지만 말이지. 어서 길 잃은 유령한테 가져다 주자. 성불해라. 이 달콤한 바닐라 향 잘 먹이게. 문 열렸다. 오히려 좋아. 삭발을 건다고요? 왜 그걸 어렵다고 생각하는 걸까? 충분히 여러분들 무과금 유저분들도 깰 수 있다는 걸 내가 보여줄게. 데브시스터즈가 사람이라면 무과금도 깰 수 있게 만들었을 거야. 깡깡깡깡깡. 아니 뭐야, 정글전사 왜 죽어? 아, 지금도 힘든데요?
내 매력에 빠져봐.
왜 지금도 힘들죠? 아니야, 이 다음에 살 수 있을 거야. 세다 이 녀석들. 버텨.
그분을 위해 이번 건 좀 매울걸.
이번 건 좀 매울걸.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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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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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그래도 깼다. 그래도 깼다. 그래도 깼다. 해내버렸어. 그래도 깨버렸다고. 7-24 별 2개지만 깼다고. 유후후. 바로 25 갑니다. 일단 간단하게 좀 머리 쓰면서 플레이하도록 할게요.
이번 건 좀 매울걸. 그분을 위해 내 매력에 빠져봐. 가자. 이번 건 좀 매울걸.
오, 나 에너지 관리 잘했다. 나이스.
너희는 기억나는 악몽이니?
뭐야 이 녀석. 생김새는 베이가처럼 생겨가지고 말이야. 일로와.
이번 건 좀 매울 매력에 빠져봐.
이런 잡밥 녀석. 해응 걸어버리고. 어? 얘들아, 어? 아니 베이가 누가 키웠냐? 아니 뭐야? 어? 7-25 오트 안에 깨면은 상금 5,000원? 저 5,000원을 얻기 위해서라면은 지금 생각할게. 그래, 내가 skill up을 안 했네. 내가 skill up을 안 했어. skill up을. 얘를 올려야 돼요.
딸랑거리는 소리 같은데?
없어요. 아, 슈발. 아, 그래. 올려주자. 아, 얘도 올려주고.
망치를 들었다고 망치진 않아.
닥쳐봐요. 뒤졌다. 스킬 레벨이 부족했어. 이 스킬 레벨 올렸거든? 달라진 모습 보여줄게.
아니! 랜드마크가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다, 확실히. 필수 랜드마크 있다고 하던데, 뭐였지? 이거. 야, 이거 무조건 지워. 취학은 아니야? 조용히 해! 내가 중요하다면 중요한 거야. 미션 시간 늘려달라고요? 아, 이거 이미 깼으니까 이미 성공으로 칠게요. 이미 깼어요. 제가 어쩔 수 없이 깰 수밖에 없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거 필요해? 오케이. Flex 해! 와, 이 방어력 중요하지. 구입해! 체력 증가? 못 참아. 이것이 무과금으로 성장하는 방법이에요. 됐어. 됐어. 느낌, 와, 충분히 강해진 느낌 나. 뒤졌다. 기억나는 악몽이요? 지금 너랑 상대하고 있는 악몽. 지금 내가 이렇게 너를 상대하는 게 악몽이야.
그분을 위해 이번 건 좀 매울걸.
아, 제발 정글아 살아줘. 아, 이 정글이만 살리면 될 것 같다.
내 매력에 빠져봐.
야, 이거 정글이만 살리면 좀 될 것 같은데?
그분을 위해 이번 건 좀 매울걸.
잘 노려야 된다. 이때.
내 매력에
기절 걸렸나? 와, 까비. 기절 걸었는데? 어라? 이렇게 된 이상 5,000원을 지키기 위해 5만원을 써야 하는 상황이 왔어요. 난 절대 여러분들에게 무릎 꿇고 싶지 않아. 오케이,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좋냐. 이제 5,000원을 다시 안 돌려줘도 돼요. 왜냐? 무조건 깼다고 생각하니까. 이러고 지면은 빤스런 해야지. 참나, 5만 데미지? 에라이, 7만 1000 데미지다 이 녀석아. 아, 뭐 이거 뭐 금방 깨겠습니다.
그분을 위해 이번 건 좀 매울 내 매력에 빠져봐.
조졌다. 페페페페페페페페. 보스! 보스! 아, 어질어질하네. 아, 근데, 아, 보스는 더 얼마, 와, 진짜 개어려워 보인다. 와, 이거 깰 수 있는 거야? 일단 해보자. 7챕터 깨는 게 목표니까. 아, 보스전이다.
내 매력에 빠져봐.
베이가가 그렇게 셌는데 선생님 얼마나 세려고요.
이번 건 좀 매울걸. 이번 건 좀 매울걸.
아니, 뭐야! 아니, 베이가가 더 세지 않나? 아니, 보스가 왜 이리 쉽냐? 아니, 좀 스트레스 많이 받네. 아, 미친 쿠키런 조회수 다 뽑혔어요. 이제 개 적자예요. 이 게임 하면 할수록 제 돈이 박살이 나요. 이상해요, 이거 진짜. 아니, 진짜 이상한 것 같아요, 게임이. 왜 적자가 나냐고. 그렇게 누가 지르래요? 아니, 안 지르면 못 깨잖아. 와, 잊혀진 마법 학당을 깼어요. 와, 이렇게 시작되는 건가? 하여튼 추후에 업데이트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추후 업데이트에는 9스테이지도 나오고 라떼 맛이나 슈크림 나오겠지? 입니다.
스테이지 축하드립니다. 악몽 등급은 보스하고 클리어 하실 건가요?
아니요. 일단 오늘의 적자에 대해서 일단 술 한잔 기울여야겠어요.
하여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7스테이지 7챕터 클리어 이렇게 마쳤고요. 원래 제가 룩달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데 지금 개판 났습니다. <laughs> 예, 지금 확실히 개판이 나있는 마을 상태네요. 나중에 따로 꾸며보도록 하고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발 부탁인데 조회수 좀 많이 봐줘요. 7챕터 많이 봐달라고. 내가 이렇게까지 돈을 질렀다고. 재밌었어요. 예, 오늘 여기까지. 유바 모두 행복하십시오.